지난 일 년간 이렇게 다니시면서 국산 차라도 좋은 차, 아, 외제차도 좋은 차, 벤츠도 미국에 가면 C 시리즈가 많아요. 한국은 C 시리즈가 별로 없어요. E나 S가 대부분이에요. 제가 미국에서 이천육 년, 칠 년에 미국에서 그랬거든요. 집값이 올라서 그렇다. 돈을 많이 빌려서 그렇다. 오케이. 그러면 돈 못 빌려 집값 떨어져. 이 사람들 다 못 갖고 망해. 네, 안녕하세요. 머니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저는 고려대학교 경제학과에서 거시경제학과 화폐금융론을 가르치고 있는 김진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 연준, 연방준비제도, 그러니까 Federal Reserve System이라고 하는데요. 어, 미국의 중앙은행에 해당하는 데입니다. 시스템도 많이 다르고요. 근데 그거는 미국의 정치 체계, 국가 체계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독특한 체계입니다. 왜냐하면 비교적 최근에 일부러 만든 나라, 왕정에서 독립해서 일부러 만든 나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치제도도 굉장히 독특하고요. 트럼프 선거 때 잘 보시지 않았습니까? 예, 지난번 선거, 두 번의 선거, 개표 과정, 대통령 결정 과정, 이거 우리나라로서는 이해를 못합니다. 일본, 중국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런 독특한 측면이 있는데요. 어쨌든 미국의 통화, 달러를 공급하고 조절하고 이자율을 정하는 그러한 기관이고요. 그러면서 미국 경제의 통화 정책을 담당합니다. 정부가 하는 경제 정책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눈다면 통화 정책과 재정 정책으로 나누는데요. 통화 정책은 경제 전체의 통화량 혹은 이자율을 결정을 하는 것이고요. 재정 정책은 그에 비해서 경제의 특정한 재화에 대한 세금을 얼마를 맬 것인가, 아니면 특정한 개인에 대한 세금 혹은 보조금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네, 그러한 서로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네, 그런 측면 때문에 대부분의 국가에서 재정정책은 누구 돈을 뺏어서 누구에게 줄 것인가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선출된 권력인 행정부, 우리나라는 대통령과 그 밑에 있는 기획재정부죠. 거기에 권한과 책임을 주고요. 반대로 통화정책은 그보다는 훨씬 더 독립된, 뭐 절대적으로 독립된 나라는 하나도 없지만 상대적으로는 행정부보다 훨씬 더 독립된 중앙은행에 통화정책을 맡겨서 이자율과 통화량을 조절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그 통화정책을 맡으면서 미국 경제를 조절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연준이 전 세계적으로 관심이 있는 이유는 세계 경제가 특히 금융시장이 워낙 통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미국의 통화량의 움직임, 미국의 이자율의 움직임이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에 끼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입니다. 제가 구십 년에 처음 연준에 취직했을 때는요, 제가 연준에 일한다고 하면 어딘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한국인들이 아무도 몰랐고 미국에서도 몰랐습니다. 미국인들도 자기가 쓰는 돈에 거기 Federal Reserve라고 써 있지만 그게 뭔지 경제에 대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전에는요. 그리고 한국에는 물론이고요.
그러니까 한국 경제가 외국과 그만큼 떨어져 있었죠. 물론 구십칠 년, 구십팔 년 외환위기 때 아이엠에프가 우리에게 유명해졌지만 그래도 연준은 그보다는 덜 유명했었는데 최근에는 미국의 통화정책이 한국의 통화정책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거의 한국의 대부분의 국민들도 많이 많이 알고 있지만요. 제가 구십 년에 취직했을 땐 거기 어디냐고, 왜 그런 데 취직했냐고 아무도 모르고 뭐 뭐한테 보니까 그러느니 이름 아는 학교에 가지 왜 거기 갔냐. 사실 제가 그 당시에 안 간 데가 몇 군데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영국의 케임브리지 대학교였거든요. 그 당시 한국에서 얘기하면 영국의 케임브리지 대학교면 세계 최고. 그 당시로도 노벨상 수상자 제일 많은 학교였을 겁니다, 아마. 구십 년대만 해도 영국이 삼, 사십 년부터 받아왔으니까 노벨상. 옛날부터 과학자들이 많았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저도 가지 않은 길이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만약에 구십 년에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 교수로 갔으면 어땠을까? 아, 노벨상은 못 가죠. 노벨상은 못 가지만 전혀 다른 제 인생의 패스가 있었지 않았을까라고 했었는데요. 근데 아무튼 연준을 택했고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단기적으로 통화정책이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자율을 칠십오 베이스 포인트까지 올릴 때, 그럴 때, 그럴 때는 연준의 의장이 혹은 연준이 같이 끼치는 영향이 상당히 많은 거죠. 미국은 대통령이 노미네이트를 하고 상원에서 인준을 받아야 됩니다. 맘대로 한 자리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노미네이트 할 수 있는 권한이 대통령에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 권한이 있고요. 그래서 사실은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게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 이자율을 막 올리다가 십구 년 후반에 이자율을 좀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그게 파월 의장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눌린 거다, 위협을 받았다, 뭐 그런 얘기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그랬는지 아닌지를 보려면 이제 결과를 봐야죠. 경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근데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그 결과를 볼 수가 없었죠. 야구 말하면 번트를 대는 게 좋은지 강공을 하는 게 좋은지 그 회가 끝나봐야 되는데 그 회가 끝나기 전에 강호 콜드 게임이 선언돼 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 분석이 이제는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영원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파월이 그만두고 나서 이제 회고록을 쓰면 좀 얘기가 나오겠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곧 미국에서 중간 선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년 있으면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겠죠. 지금은 이렇게 인플레이션 되니까 바이든 지지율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럴 때 과연 바이든이 파월에게 혹은 민주당이 연준에게 어떤 요청을 할 것인가. 해라 말라 그런 얘기는 못하지만 만나서 얘기할 때 이게 아다르고 어다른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국에서는 과거에 또 뭐 장관과 총재 사이에 척하면 척 발언도 있었는데 사람이 얘기하다 보면 어디까지가 설득이고 어디까지가 강요인지는 두 분만이 아시는 거죠. 근데 지금도 미국도 그런 측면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근데 지나고 나면 다 알 수가 있는데, 그래서 연준의 모든 자료는 오 년이 지나면 공표하도록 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오엠씨에서 있었던 모든 이야기들을, 모든 단어들을 우리가 오 년 후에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화 정책에 있어서는 전권을 휘두르고요. 그리고 그 의장에 따라서 특히 그린스팬 같은 경우에는 통화정책 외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건 그 당시에 너무 경제가 좋았고 그린스팬이 소위 마에스트로라는 예, 그러한 이름을 들을 정도로 굉장히 이게 뭐 모든 것을 아는 사람? 거의 뭐 그 당시에는 전지전능함이 이상하지만 그냥 거기다 물어보면 다 안다. 그래서 재정정책에서 막 가서 훈수두고 그랬습니다. 그럴 정도로 그린스팬 의장은 비통화 정책에 대한 얘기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그린스팬 의장에 대한 평가도 많이 안 좋아지지 않습니까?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그러고 나서는 이제 의장들도 조심하고 의회에서도 띄워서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는 것도 많이 줄었습니다. 스물다섯에 미국을 갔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국에서 학부, 대학원, 군대만 하고 갔으니까 취직생활 안 했죠. 직장생활 안 했고요. 경제에 대해서 뭐 유학 가기 전에 공부를 해서 경제신문도 구독해봤는데 그 당시에 경제신문 봐도 이해도 안 되고요, 사실은요. 경제학 석사 이제 막 하고 대한민국 경제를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경제신문을 이해했겠어요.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미국에 가서 공부를 했으니까. 그리고 나서 박사 학위 했지만 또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한국의 트라우마로 남아있는 구십칠 년, 팔 년 외환위기 때 저는 사실 연준에 있으면서 반대로 봤죠. 유일하게 이제 한국에 대한 얘기가 나온 게 그 당시입니다. 그 전까지 한국 관심 없죠. 그냥 조그만 나라고. 그래서 동아시아 이제 외환위기가 나오면서 그린스팬이 한국에 대한 질문을 했던 그런 기억은 납니다. 한국의 외환보유고가 얼마냐? 도대체 얼마나 남아있는데 지금 저러고 있냐? 물론 거기서 대한민국이 혹은 태국이 말레이시아가 불쌍해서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 만약에 태국이 대한민국이 무너지면 그게 다른 나라에 끼친 영향은 미국의 금융시장에 끼친 영향은 얼마냐? 그게 관심이 있는 거죠. 연준은. 그런 의미에서 대한민국의 그 당시의 운명을 정반대편에서 뭐 좋게 말하면 객관적으로 본 거고요. 나쁘게 말하면 한국이 그렇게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데 전율은 아무튼 월급을 달러로 받고 있었으니까요. 예, 그러니까 친구들한테 가끔 욕도 많이 먹습니다. 한국 경제가 좀 너무 샴페인을 많이 빨리 터트린다는 생각은 들었어요. 근데 사실 샴페인 터트리고 술 막 먹어도 다음날 말짱하게 깨서 일찍 출근하면 그게 제일 잘 마신 거예요. 숙취만 없으면 되는 거예요. 나, 난 소주 몇 병 먹어도 괜찮아. 그래가지고 친구랑 먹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 늦게 딱 한다. 그게 제일 좋은 거죠. 터트려도 돼요. 그런데 어이, 주량을 모르고 막 아니면 처음 마신 거라든지 한 주량이 줄었어. 나이가 드시면 주량 줄습니다. 그걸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오이시디 들어갔으니까 우리나라가 한 번은 다 가죠. 그거죠.
물론 그래서 일 년에 한두 명 불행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는 그걸 깨닫고 다음부터는 주량을 알고 줄입니다. 그게 이제 신입생 환영의 목적이죠. 물론 코로나 이후에 그것도 없어졌지만 그런 식으로 구십육 년에 어 이상하긴 한데 할 때 이제 좀 느꼈고요. 그게 이제 구십육 년도, 칠 년도에 미국에서 일하면서 어, 좋게 말하면 한국이 야 자랑스럽다. 한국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돈도 많이 쓰는구나. 근데 이제 그게 좀 과했던 거지. 연준에서는 대한민국 경제가 작으니까 그런 생각 안 하고요. 동아시아 자체도 너무 작으니까 그런 건 안 하고, 개인적으로 이제 보면서 그 일, 이 년 동안 다니면 한인 마켓에 시장 보러도 가야 되고 그러다 보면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보면 한국에서 관광객들이 많이 나오고 그전과는 조금 다른 것을 소비하고, 좋게 말하면 자랑스러운 건데 거꾸로 하면 불안감이 있는 거죠. 아, 성적이 갑자기 올라가면 불안하잖아요. 아, 물론 올라가면 좋죠. 안 올라가면 좋은데 떨어질 곳이 있고. 예. 그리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는 그때 뭐 대한민국의 위기는 전 세계적인 위기였으니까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미국에서 보면 사람들이 전부 다 집 얘기밖에 안 하고요. 그리고 자동차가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거리에 돌아다니는 자동차가요. 그게 좀 불안했어요. 사실은 최근에 한국도 너무 차가, 좋은 차가 많이 보여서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 우리나라도요. 지난 일 년간 이렇게 다니시면서 좋은 차, 꼭, 꼭 이 차가 아니라 국산 차라도 좋은 차, 아, 외제차도 좋은 차. 그래서 벤츠도 미국에 가면 C 시리즈가 많아요. 한국은 C 시리즈가 별로 없어요. E나 S가 대부분이에요. 이에스가 C보다 많아요. 그러니까 그게 제가 미국에서 이천육 년, 칠 년에 미국에서 그랬거든요. 자동차라는 게 이게 경제 전체가 아니라 일부라도 양극화죠, 양극화. 네, 그게 이제 대한민국의 지금으로서 가장 큰 문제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차가 내구재이긴 하지만 집처럼 사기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집은 평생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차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밥 한 끼보다는 힘들고요. 차도 상당히 오랜 기간을 우리가 약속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제가 확 뜨면 차가 많이 팔리는 게 인지상정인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제가 이천칠 년, 팔 년에 미국에서 연준에서 일하면서 보고 느꼈던 건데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경제학자로서 어떤 분석을 했냐 하면, 제가 직접 한 건 아니지만, 야, 저렇게 소비가 는다. 집값이 올라서 그렇다. 돈을 많이 빌려서 그렇다. 오케이. 그러면 돈 못 빌려 집값 떨어져. 이 사람들 다 못 갚고 망해. 그러면 경제에 미친 충격이 뭐냐고 하는 것이 버난키의 가장 큰 관심사였고 한 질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사람들이 다 망해도, 쉽게 영끌한 사람들 다 망해도 얼만큼이냐. 근데 그 당시에 미국에서 주택 빌린 사람들 중에서 이러이러한 사람들 못 갚고 망하면 얼마냐. 사이즈를 보니까 주식시장의 몇 퍼센트입니다. 근데 그 정도는 그냥 자주 움직입니다. 일 년에 몇 번은. 그러니까 견딜만 합니다. 라는 보고서를 몇 주마다 한 번씩 올렸어요. 그게 틀렸던 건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그 사람들만 망한 게 아니라 그 뒤에 그걸 들고 있었던 뭐 씨디에스, 씨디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뭐 에이아이지나 그러한 리만이라든지 그런 게 같이 망해서 그럼 미국 경제가 망가집니다. 그걸 몰랐던 거죠. 그래서 결국 리만은 죽이고 에이아이지는 살리고 뭐 이런 식으로 많은 결정을 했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완전 가난해서 전쟁 초기 생각해 보시면 알잖아요. 세계 최빈국에서 육십 년대만 해도 머리카락을 잘라서 가발을 만들어 팔던 나라가 이렇게 급속히 발전한 것은 한국 사람들의 그 다이나미즘, 뭐 빨리빨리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게 어느 정도 워크한 거죠. 물론 그 과정에서 있었던 정치적인 그게 리더십인지 아니면 폭압인지 사실 같은 얘기입니다. 리더십이 없는 사람이 폭압을 하면 정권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노동자들의 희생 있었죠. 그럼 많이 있었던 건 사실이고, 근데 어쨌든 대한민국 전체로만 본다면 그걸 통해서 대한민국이 이만큼 발전한 것이 사실이고요. 그 과정에서 많은 희생도 따랐고, 그리고 그것이 그 이후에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것이 있었고요. 그렇다면 결국은 그러한 발전 과정에서 오는 그 다이나믹한 대한민국의 단점을 어떻게 앞으로 잘 보완해 나갈 것인가 하는 것이 문제겠죠. 네. 단순한 뭐 자원으로 그 정도 가는 나라는 많이 있습니다. 중진국까지는요. 그래서 그 많은 나라 중진국 함정에 갇혀서 그 이상을 못 가는 건데, 우리나라로 말하면 뭐 교육에 대한 열정, 뭐 유교 문화, 그건 당연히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유교, 뭐 소위 선농공상의 나쁜 점도 있지만 선농공상이라는 게 교육을 이렇게 중요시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요즘 말하면 인적 자본이죠. 인적 자본이 물적 자본 못지않게 중요하다. 그래서 노벨상을 받은 뭐 가장 훌륭한 경제학자 중에 한 분으로 당연히 들어가는 로버트 루카스 교수가 대한민국 경제를 보면서 필리핀하고 비교하는 거죠. 우리나라의 많은 육십 년대 것들을 필리핀에서 원조를 받아서 뭐 김포공항이 그렇다, 장축체육관이 그렇다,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사람마다 의견은 다르더라고요. 그 당시에 회계가 명확하지 않아서. 근데 아무튼 장축체육관의 일부, 김포공항의 일부가 필리핀의 도움을 받았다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어느 부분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나라가 지금은 또 필리핀하고 비교가 안 되는 부자 나라가 된 이유가 뭔지, 그 중에 하나가 인적 자본이다라고 생각했는데 결국은 교육이죠. 물론 과열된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전체적으로는 과열된 와중에서 좋은 인적 자본이 생기면서 그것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 세계의 운과 잘 맞아떨어지면서, 유교 문화가 저희에게 아무리 저희가 부정해도 살아있거든요. 다른 외국 가서 보면 보수적이고 뭐 제사 지내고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만 교육의 중요성, 인간이 변화하는 중요성. 왜냐하면 유교 문화에서 인간이 억압이라는 게 결국은 스스로를 변화시키는 거죠. 하고 싶은 거 못하게 하는 게 억압이잖아요. 그렇지만 그건 변화예요. 하고 싶은 거 못하니까. 그렇지만 또 이런 방향으로 해야 된다. 옛날에 물론 너무 그야말로 일부 클래스의 양반에게 그냥 책만 읽는 거 아니에요. 옛날 시험 답안지 봐도요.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렇지만 스스로를 교육시키는 그런 측면이 있었는데 그 측면의 일부는 최소한 대한민국의 인적자본 형성에 많은 도움이 되었고, 그것이 대한민국의 발전을 가져온 원동력 중에 하나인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어, 그건 그 다음에 또 이제 대한민국의 그 장점을 얼마큼 잘 발현할 수 있느냐, 그거겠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나라가 할 수 있는 그, 그것이 다음이 뭔지, 그거는 이제 뭐 저는 학자라든지 정부에서 할 일이 아니고 기업체들이 그야말로 큰 리스크를 걸고 하는 거죠. 우리나라가 과거에 반도체, 대한민국이 일본에 가서 그 수모를 겪으면서 기술을 배워오고, 자동차 마찬가지고요. 과거 자동차 얘기 들어보면, 네. 그런 식으로 어느 것이 다음 것인지는 그거는 그야말로 기업가들이 큰 돈을 걸고 베팅을 하는 거죠. 과연 그것을 기업가들이 나라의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게 맞느냐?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또 그거를 기업가들의 것을 정부가 하냐? 그것도 이상하고요. 뭐 그것이 어느 정도가 좋은지 그거는 이제 뭐 정치학을 하시고 행정학을 하시는 분 결정하시는 문제이지만, 우리나라가 만약에 반도체와 같은 또 하나를 할 수 있다면 그게 뭔지는 모르지만 그게 바이오일 수도 있고요. 지금 바이오 얼마나 많은 스타트업들이 있고, 직접적으로는 코로나 백신부터 시작해서 그 이상의 뭔가를 시도하고 있는 그 많은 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또 무언가가 나와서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못지않은 기업이 나온다면 지금 한국 경제의 규모에서 충분히 가능한 일이죠. 거꾸로 지금 있는 기업이 안 좋아진다면 또 떨어지는 것도. 그렇죠. 머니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전 세계 경제가 흔히들 위기가 아닌 적이 없었다고들 많이 말하지만 코로나 위기는 지금까지 이 방송을 보시는 거의 모든 분들이 생각하기에 가장 큰 위기인 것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위기에 대한 해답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장 위기 대응 능력 많이 얘기하는데요. 그러한 대응 능력을 키워나가고 열린 사고, 즉 어떤 경우도 생길 수 있다는 것을 마음의 대비를 평소에 해놓으시는 것이, 그것이 닥쳤을 때 그나마 조금 더 유연하게 극복할 수 있는 길인 것 같습니다. 흔히들 유럽에서 떡갈나무와 갈대에 대한 비유를 많이 합니다. 떡갈나무가 훨씬 더 튼튼하죠. 그렇지만 정말 강한 바람이 불어왔을 때 떡갈나무는 꺾어질 수가 있지만 갈대는 꺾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떡갈나무와 같은 성격이 필요할 때가 있고 갈대와 같은 성격이 필요할 때가 있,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 것을 뭐 적절히 결합하시면 뭐 머니인사이드, 그게 또 화폐의 본질이기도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화폐금융론을 가르치면서 학생들한테 하는 얘기인데요. 그런 거를 겪으면서 경제 생활을 영위하시면 슬기로운 화폐 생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